이번 영상도 유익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쩌다 나중모습니다. 감사합니다. 관수를 해주는 이유 중에 하나가 또 있어요. 뭐냐면 제가 저장양분 관련돼서는 말씀을 안 드렸었는데 시월 초 정도부터 이 배나무가 저장양분을 모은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저장양분을 모으기 위해서는 잎사귀가 광합성을 해서 그 광합성을 한 거를 꽃눈이라든지 가지라든지 뭐 뿌리라든지 나무에 저장을 하게 되는데, 저장할 때 필수적으로 필요한 게 있어요. 물이죠, 물. 토양 속에 물이 많다면 이렇게 물을 매일 줄 필요는 없겠지만, 만약에 내 토양 속에 물이 없다 그러면 광합성을 해서 저장물 모아야 되는데 물이 없으니까 어떻게 될까요? 이동을 못 하겠죠. 탄수화물을 만들기는 하지만 그 이동을 제대로 못 해주기 때문에 그만큼 더 효율적으로 양분이 모이지가 않을 거다. 그래서 저장양분을 모으는 기간이 한 일주일에서 이 주 정도 된다고, 십 일에서 이십 일 사이 본격적으로 모으는 시기인데, 우리 과수원이 만약에 뭐 비가 안 왔다 라던가 아니면 사질토라던가, 그럼 사질토 물 빠짐이 좋으니까 물을 많이 못 가지고 있겠죠. 그렇다면 관수를 해주시면 이 저장양분 모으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이, 삼 년 전까지만 해도